안녕하세요. 증권맨입니다. 십일월 이십칠일 금요일날 코스피는 영 점 이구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 코스닥은 일 점 이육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피는 전고점인 이천육백 포인트를 넘겨놓고요. 생각보다 크게 조정을 받지 않고 오일선 타고 쭉쭉 가는 모습입니다. 어, 우리가 이제 추세를 지금 같은 경우는 즐겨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고점 구간에서 뭐 장대 음봉, 거래량이 동반되는 장대 음봉 이 좀 출현을 할 때 정도 비중 조절을 조금 해놓고 리스크 관리 조금 하면서 추후에 조정을 얘가 뭐 이날 예를 들어 이렇게 장대 음봉 출현하고 이런 식으로 뭐 십일선까지 또 조정 받을 수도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리스크 관리, 요런 이제 고점 시그널이 나오면 리스크 관리를 일단은 조금 해놓고 며칠 지켜보다가 이런 식으로 돌아나가면 다시, 어, 좀 이렇게 비중 확대를 하고요. 그러니까 너무 이제 미리 아직 나오지도 않을 조정에 대비해서 지나친 뭐 이제 리스크 관리를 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이렇게 그냥 쭉쭉 계속 가는 추세를 즐기시기, 어, 바-, 어, 즐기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고요. 코스닥도 전고점인 구백, 구백오 포인트 정도까지는 무난히 일단은 터치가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고, 뭐 최근에 시장은 뭐 딱히 어, 아직까지 뭐 걸-, 걱정할 부분은 없기 때문에 짧고, 짧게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날은 오전부터 이제 코로나 관련주들 중에 포장재 쪽이 상당히 강했고요. 전통적으로 좀 뭐 한국 패키지나 태림포장 같은 종목들이 시세를 좀 내고 있었고, 새롭게 최근에는 뭐 신풍제지, 영풍제지, 뭐 페이퍼코리아 이런 종목들이 종목별로 이제 테마 안에서 또 순환매가 돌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압병실 관련해서도 부족하다는 뉴스가 지속적으로 노출이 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코로나 관련주 중에서는 지에이치 신소재, 신소재가 가장 좀 강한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금요일날 이제 에스와이 같은 종목들이 시세를 또 뭐 이렇게 새롭게 좀 내는 상황이었죠. 그리고 아까 코로나, 어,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관련해 가지고 정부의 발표가 있었고요. 이제 이 단계에서 격상이 되느냐, 유지가 되느냐, 요 부분이 이제 초미의 관심사였던, 사였고요. 만약 이 점 오 단계로, 어, 격상이 되었으면 관련주들은 월요일날 오전에 갭을 상당히 좀 많이 띄어서, 어, 시작을 했겠죠. 근데 일단은 이 단계 유지로, 수도권은 이 단계 유지로 결정이 되었고요. 그냥 감염 다발시설, 여기 이제 사우나나 이제 운동, 어, 시설 같은 곳들이 추가적으로 그냥 좀 조치를 하는 정도에서 일단은, 어, 이 단계 유지로 가닥이 잡혔고, 대신에 뭐 사회적 거리, 이제 전국은 일 점 오 단계로 격상이 됐는데, 뭔가 시장에서 임팩트 있는 부분은 사실 수도권에 조금 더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음, 월요일날 좀 오전에 움직임이 어떻게 될지 조금 이제 애매해졌죠. 예측하기가 좀 힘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이제 코로나 관련주와 어떤 백신, 어, 주들이 이제 계속해서 그것도 수급 논리에 의해서 시속 게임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에는 이제 조금씩, 예, 약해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화이자도 그렇고 모더나도 아스트라제네카도 특히 최근에 아스트라제네카는 잡음이 조금 많이 있는 상황이잖아요. 최근에 이제 진행됐던 임상에 대해서 신뢰성 논란이 좀 지속이 되니까 추가 임상을 뭐 진행하겠다 뭐 이런 뉴스 있었고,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음, 효능 평가하기엔 임상 데이터가 조금 부족하다 뭐 이제 이런 뉴스들도 지속적으로 나오다 보니까 어, 이제 그 즈음에서 관련주들도 좀 많이 고점에 형성이 되어 있었고요. 이제 아스트라 쪽은 조정을 좀 보이고 있는 상황이었고, 화이자랑 모더나는 아스트라제네카 관련주들이 시세를 많이 내는 동안에 조정을 상당히 많이 받아놓은 상태였기 때문에 오후장 들어가지고 조금 꿈틀꿈틀 거리는 모습도 좀 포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티, 이제, 어, 새로운 건 아니고요. 애초에 티엔알 바이오팹이랑 어, 몇 종목이 뭐 상한가도 들어가고 했었는데, 어, 금요일날 인콘이라는 종목이 새롭게 존슨앤존슨 관련주로, 어, 상한가를 거는 모습을 좀 보였는데, 티엔알 바이오팹이 상한가 갈 때는 거래가 좀 많이는 터지지 않았었는데, 인콘 같은 경우는 거래도 많이 실리면서 얘가 앞으로 좀 대장 역할을 해줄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백신 관련돼 가지고 주말 동안에 나온 뉴스는 뭐 이 부분은 사실 어, 목요일서부터 꾸준히 나오던 뉴스이긴 한데, 시장이 워낙, 어, 코로나 관련주들로 수급이 쏠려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뭐 뉴스가 그렇게 반영되는 모습은 아니었어요. 화이자가 일단은 긴급승인 신청해 놓은 부분이 십이월 미국 음, 에프디에이에 신청해 놓은 부분은 십이월 십일쯤에 아, 결론이 날 것으로 보여지는데, 여기에 앞서서 지금 영국 쪽에서 먼저, 음, 승인을 내주고 접종까지도, 어, 빠르게 좀 이어질 것 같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라는 뉴스고요. 이렇게 되면은 영국에서 세계 최초로, 어, 화이자를 자-, 가장 먼저 승인을 내어주고 첫 접종까지 만약에 십이월 칠일 날 빠르게 이어지게 되면 이 부분 당연히, 어, 조금 관련주들의 영향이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거기에 이어서 모더나 관련주들이 금요일날 미국 증시에서 큰 폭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모더나가 어, 십몇 프로 좀 올랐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오히려 화이자는 조금 상승폭이 적었고요. 그래서 월요일날 아마 모더나 관련주들이 오전장에 좀 괜찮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 가지고 있고, 유럽의 일억, 일억, 일 점 육억 분 양의 이제 공급 계약을 실제로 체결했다라는 뉴스 있었고요.
또 아스트라제네카도 아까 뭐 말씀드린 약간 그 부정적인 뉴스도 있지만 또 긍정적인 뉴스도 있습니다. 영국 내 투약 허가가 예상이 되고 태국의 이천육백만 명분 투약분을 공급 계약 체결을 했다고 해요. 이렇게 되면 뭐 곧 화이자도 실제적으로 공급 계약 뉴스가 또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되면 일단은 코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단계로 유지가 되어졌고, 반면에 백신 관련주들은 음, 호재로 좀 볼 수 있을 만한 뉴스들이 계속 출현을 하는 상황이다. 거기다가 코로나 관련주들은 저번 주에 어, 시세를 많이 좀 냈고, 백신 관련주들은 조정을 많이 받은 상태라면 음, 다음 주 뭐 월요일, 화요일 초반 정도는 백신 관련주들이 좀 움직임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일단은 시나리오를 좀 세우고 어, 다, 어, 월요일 장을 맞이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셀트리온 관련 그룹주들은 지속적으로 지켜봐야 되겠죠. 어, 금요일날 조정을 그렇게 주는 모습도 아니었고, 연내 이제 치료제를 어떻게든 내놓겠다, 아, 뭐 조기 승인 받고 내놓겠다라고 아주 가, 강하게 서정진 회장이 어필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정말 셀트리온 쪽은 재료 자체의, 재료의 크기 자체가 상당하기 때문에, 음, 뭐 쉽게 조정 크게 주지 않고 추세적으로도 계속 이어나갈 수도 있, 어, 있는 그런 가능성 충분하다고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윤석열 관련주들도 서연탑메탈이 그렇게 뭐 크게 조정받는 모습도 아니었고요. 셀트리온, 어, 잠깐만 차트 한번 보, 볼까요? 음. 서연탑메탈도 이날 상한가 나오고 뭐 그렇게 이 일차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음봉 떨어지는 모습도 아니었죠. 셀트리온 제약도 마찬가지고 둘이 약간 비슷한 어떤 느낌의 차트 모양새를 만들어가고 있고, 그 이면에는 어 아주 어떤 강력한 재료의 존재가 이런 식으로 조정 없이 추세를 삼 일선 타고 이어갈 수 있게 좀 만들고 있는 게 아닌가 싶고요. 윤석열 관련주도 지금 뉴스가 내일 직무배제 집행정지 신청한 것에 대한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데, 일단 윤석열 관련주들은 추미애 장관과 윤석열 총장의 이 갈등 구조 있죠. 음, 이 갈등 구조가 심화되면 심화될수록 그냥 계속해서 얘네들은 재료가 될 수밖에 없고요. 그러다가 뭐, 뭐 이런 일이 어, 일어날까도 싶긴 하지만 정말 윤석열 어, 검찰총장이 사퇴를 만약에 하게 되면 그때 가서 관련주들은 정말 피크를 찍고 이제 고점이 형성이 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비트코인 가상화폐 관련주들이 금요일날은 좀, 목요일날 이제 시간에서부터 안 좋았죠. 비트코인 비롯해서 뭐 리플도 그렇고요. 어, 관련주들이 굉장히 큰 폭의 조정을 보이면서 어, 일단 목요일 시간에서 좀 많이 빠지고 금요일도 조정을 좀 보이고, 어, 보이는 상황이었는데, 뭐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들은 제가 방송에서도 한번 언급드린 것처럼 비트코인 가격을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없는데 얘네들은 비트코인 가격에 따라서 주가의 변동폭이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 우리가 이렇게 공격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을 만한, 뭐 비중을 실을 만한 그런 테마는 조금 아닐 수 있다. 그래서 뭐 하시게 되더라도 뭐 비중을 좀 줄여서 하시거나, 음, 뭐 이제 오버나이트보다는 장중에 그냥 단타형으로 하시는 게 리스크 관리가 되어지는 쪽이 아니겠느냐, 그렇게 좀 한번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는데, 아무튼 비트코인 이제 시세가 주말 동안에도 뭐 그렇게 반등이 막 크게 나오는 모습은 아니었던 것 같고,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얘네들이 뭐 혹시 우리가 말하는 쌍봉을 만들더라도 시간이 조금 걸리지 않을까, 어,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음, 일단은 좀 반등이 나오게 되면 좀 탈출하는 쪽으로 보셔야 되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금요일장 제 기준에서 가장, 어, 매매할 만한 종목이었다라고 생각되는 애가 이제 엠에스 오토텍이거든요. 최근에 조금 주춤했던 테슬라 관련주들이 이제 테슬라가 또, 어, 주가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어, 좀 엮여 있는 종목들, 뭐 재료가 뉴스가 있는 종목들, 어, 테슬라의 부품 공급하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 가운데서 그러니까 자율주행 및 테슬라 관련주들이 좋은 상황에서 거기다가 또 엠에스 오토텍이 지금 지분을 사십 퍼센트 넘게 가지고 있는 명신산업이 지금 빅히트를 제치고 이제 최고 경쟁률까지 기록을 했죠. 그래서 이제 곧 상장 십이월 칠일 날 상장을 앞두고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엠에스 오토텍이 아주 좋은 상한가를 만들어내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살펴볼 만한 뉴스로는 이제 케이씨지아이 강성부 펀드 쪽에서 이제 한진칼 제삼자 배정 유, 삼자 배정 유상증자 금지 가처분 신청을 냈죠. 그래서 이 부분이 만약에, 에, 이제 받아들여지게 되면 대한항공의 아시아나 인수가 조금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정말 뭐 관련주들한테는 거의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홀짝 매매가 될 확률이 크죠. 그래서 금요일날 아시아나 아이디티랑 항공이 이제 반등이 좀 보였었는데, 아, 좀 이런 이벤트 매매에 우리가 결과에 베팅을 하기에는 조금, 음, 이제 그 좋은 습관의 매매는 아니라고 보여져서요. 일단은 좀 구경만 하시는 게 일단 어떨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니면 신청 결, 이제 그 가처분 신청 결과가 나오기 전인 뭐 금요일 날이나 뭐 이제 그때까지는 매매가 좀 가능을 했을지도 모르죠. 혹은 내일도 결과가 나오기 전인 뭐 오전이나 뭐 장중 정도까지는 음 뭐 단타로 매매를 좀 해볼 수 있겠지만, 내가 결과를 보겠다라는 마음으로 좀 홀딩을 하기에는 음 뭐 때로는 맞을, 맞아서 큰 수익이 날 수도 있고, 음 그렇지만 언젠가는 이런 매매들은 좀 많이 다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일단은 좀 지켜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 음, 뭐 또 이런 뉴스도 있더라고요. 대한항공이 이제 아시아나를 인수를 하려면 미국 등 최소 네 개국의 뭐 승인을 좀 받아야 된다. 뭐 이제 이런 이제 뉴스도 있었기 때문에, 어, 뭐 참고를, 어, 관련주들 뭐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뭐 개인적으로 막 그렇게 적극적으로 매매를 해볼 것 같지는 않아서요. 그 다음에 뭐 이제 아, 아, 카카오뱅크가 아이피오 주관사 선정에 뭐 임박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음, 뭐 상장을 하려면 어쨌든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돼야 되기 때문에요. 시세가 혹시 나오더라도 조금 잠깐 났다가 죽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관련주들로서는 어, 당연히 카카오 있고요. 그 다음에 케이비금융 어, 있고, 뭐 넷마블 있고, 한국금융지주 있고, 예스이십사 뭐 이렇게 있는데요. 혹시 이 부분이 테마로 좀 엮인다면은 그나마 예스이십사 정도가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네요. 어, 뭐 한국금융지주도 한번 봐볼까요? 음, 어, 한국금융지주도 차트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고, 뭐 카카오나 이런 종목들이 카카오뱅크 가지고 뭐 어마어마한 시세가 나오기는 좀 힘든, 좀 시총이 너무 크니까요. 뭐 케이비금융도 마찬가지일 거고, 음, 예스이십사랑 어, 예스이십사는 상당히 괜찮네요. 음, 예스이십사나 뭐 한국금융지주 아까 봤던 어, 그런 종목들 한번 좀 눈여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금요일날 시간에서 경동제약이 코로나 치료제인 부시라민 원료 수출 허가 획득했다는 소식이 나와가지고요. 경동제약이랑 뭐 관련주들 조금 움직임이 있었는데 얘네만 상한가를 들어갔고, 이등주가 종근당 바이오였던가요? 예, 움직임이 좀 있었고, 뭐 그냥 개인적인 느낌에서는 갭 뜨고 그냥 죽는 모양새가 되지 않을까, 아, 그렇게 보고 있어서 아주 그렇게 관심을 두기에는 일단 오전장에 갭 뜨고 밀리지 않고 좀 유지하면서 시세 만들어가면 그때 가서 보는 게 더 좀 낫겠다 싶은 생각이 드네요.
그럼 차트를 조금 봐보겠습니다. 지금 포장재 관련해 가지고는 뭐 신풍제지랑 뭐 페이퍼코리아 이렇게 좀 대영포장, 어, 한국 패키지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신풍제지가 상한가를 들어갔고 뭐 어, 이렇게 상한가 보내놓고 뭐 말도 안 되게 이런 식으로 어, 꼬라박기는 좀 힘들 거기 때문에요. 지금 뭐 사회적 거리두기 격상이 되지 않았다고 해서 얘네들이 뭐 아주 그렇게 약한 모습을 보인다거나 저는 그럴 거라고는 생각을 하진 않아서, 어, 그렇다고 해서 뭐 완전히 이렇게 뭐 초급등을 하는 모습도 어, 보이긴 좀 힘들 수 있을 것 같고요. 충분히 뭐 오전에 포장재 관련주들 먹을 구간은 다 좀 주지 않을까? 아, 좀 그렇게 보고 있고, 대형 포장도 윗꼬리 뭐 신풍 대장을 역할을 금요일날 했던 신풍제지나 뭐 페이퍼코리아 뭐 이런 종목들이 다시 시세를 좀 주면 대형 포장도 윗꼬리 조금 채우는 흐름 나올 수 있겠죠. 한국 패키지도 많이 올랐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 충분히 더 오버슈팅이 한 번 정도는 나올 수 있는 어, 흐름이다라고 보여지고요. 신풍제지는 이제 금요일날 상한가 갈 때 조금 아쉬운 게 거래가 좀 이백억 터졌기 때문에 좀 너무 좀 안 터진 거는 있어서요. 일단 한 번 시세, 두 번 시세, 이번에 시세 내게 되면은 뭐 한 세 번 정도의 파동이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백신주들이 지금 그 코로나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는 사이에 조정을 좀 많이 받았어요. 특히나 화이자 관련주 중에서 뭐 제일약품, 어, 케이피엑스 생명과학이 이제 뭐 관련성이 없다라는 뭐 이제 뉴스 보도 때문에 요 급락이 나온 다음에 뭔가 좀 대장주 자리를 제일약품한테 지금까지는 뺏기고 있는 상황이고요. 금요일날 장중에는 뭐 보면은 조금 더 제일약품보다 반등이 크게 나오는 모습 정도는 볼 수는 있었거든요. 얘 같은 경우는 급락으로 이렇게 좀 떨어졌기 때문에 어떤 뭐 굉장한 호재 뉴스가 나오지 않는 이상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으로 마무리가 되긴 좀 힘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급락이 나오게 되면 이런 과정을 거쳐요. 한번 올랐다가 다시 눌렀다가 한번 올랐다가 다시 눌렀다 이러면서 요렇게 항상 그 급락 후에 어, 반등이 나오는 어떤 주가의 흐름은 항상 거의 대부분이 이런 과정을 거칩니다. 이렇게 급락한 종목이 V자 반등으로 이렇게 가는 경우는 거의 좀 보기 드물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케이피엑스 생명과학도 어, 이렇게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훌훌 터는 과정이 필요하다. 아, 그래서 다음 주 초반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음, 반등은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어서 화이자 관련주들 케이피엑스랑 제일약품도 지금 차트를 되게 좀 잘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음 주 초반은 백신 관련주들 한번 주목해 봐야 될 것 같고요. 특히나 모더나 관련주들이 어, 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이큐어도 장 후반에 요렇게 다른 애들 막 다 조정받고 떨어질 때, 예를 들면 엔투텍 이 고가권에서 거의 몇 프로죠? 어, 거의 뭐 한 사십오 퍼센트가량 조정이 나올 때 얘는 뭔가 좀 자기 혼자만의 어, 준비를 하고 있는 듯 하다라는 그런 느낌? 음, 이 들었었고, 박스권으로 횡보치다가 십일선 올라오니까 여기서 눌림목 받고 요렇게 금요일날 뭔가 좀 움직임이 수상하다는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월요일날 아이큐어랑 엔투텍도 지금 반등이 나와야 될 자리죠. 물론 여기서 이십일선 지지받고 눌림목으로 반등이 어느 정도 나오긴 했는데 충분히 한 번 정도 더 이런 식으로 양봉 뽑아낼 자리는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어 이제 에이비프로바이오랑 지금 진매트릭스 정도가 아스트라제네카 관련해 가지고는 뭐 이제 최우선 관심 종목으로 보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어 십일선에서 주가를 좀 잡아놓고 이런 식으로 좀 요 고가권 놀이가 들어가는지, 여기서 그냥 기술적 반등으로 툭 하고 어 기준선이나 한 이십일선까지 밀리는지 여부를 체크하면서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에이비프로바이오도 이제 위험자 달고 있고요. 위험자 달면은 조금 이제 힘을 많이 좀 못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어, 아스트라 관련주 쪽은 뭐 에이비프로바이오 기준으로 이 윗구간에서의 어떤 적극적인 공략 전략보다는요, 요 구간에서는 그냥 음 조금 리스크 관리하면서 어 소액으로 좀 그냥 이렇게 이런 이렇게 단타 친다라는 마음으로 좀 매매하시다가 혹시 요 정도 구간 안으로 떨어지면 뭐 한번 좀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보겠다, 그렇게 접근하시는 게 조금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셀트리온 관련주들은 제약으로 매매를 좀 일단은 대장주기 때문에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음, 얘가 이런 식으로 어, 추세를 타고 가다가 한 번 더 오버슈팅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저, 저 같은 경우 지금 무조건 조정을 좀 기다리기보다는, 그러니까 월요일날 사실 이런 식으로 어, 한 십팔만 원, 최소한 십팔만 원 밑으로 좀 주가가 떨어지면 이런 구간에서는 정말 좀 적극적으로 비중 베팅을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좀 가지고 있었는데 주가가 조정이 안 나오더라고요. 조-, 어, 거래량도 좀 급감하는 모습이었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추세를 타고 계속해서 가게 되면 이 구간 안에서 너무 막 이렇게 떨어질 거 겁, 겁 질려가지고 겁먹지 마시고 손절선 대신에 이제 짧게 잡고 가면 되니까 좀 적극적으로 매매를 해볼 만한 종목이 아닌가. 아, 지금으로서 어, 어떤 그 재료에 대한 기대감으로는 음, 뭐 지금 셀트리온 관련주만한 지금 재료가 저는 일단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적극적으로 좀 매매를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종목은요. 거래대금도 빵빵 터지고 정말 시장에 어, 이런 종목이야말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주도주 어, 종목이기 때문에 혹시 조정이 나온다면 조정이 나온 대로 적극적으로 매매를 해볼 예정이고, 추세 타고 상승 흐름을 가져가면 이 상승 흐름 안에서 또 적극적으로 매매를 해볼 예정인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국내 이제 백신 혹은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국내 업체들 중에서는 지금 치료제 쪽에서는 셀트리온이고요. 백신 쪽에서는 그래도 그나마 가장 앞서 있는 게 제넥신인데요. 제넥신도 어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추세가 완전히 꺾여 가지고요. 어 이렇게 맞고 떨어지고 추세의 어떤 하락세가 지속되다가 요날 한번 추세를 돌리는 봉이 나왔고, 이런 식으로 어, 좀 자리 자체가 나쁘지 않은 자리에 있다고 보여줘서 여기서 다시 추세를 조금 돌리는 흐름 나오는지 제넥신 한번 지켜볼 필요 있겠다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지켜보고 있는 종목들 중에 가장 아, 뭔가 좀 수상적다라고 <laughs> 생각이 드는 게 지금 한미 형제들이거든요. 어, 일단은 목요일날 음, 지금 어찌됐건 화이자 모더나, 그러니까 아스트라제네카는 이제 에스케이 쪽에서 위탁 생산을 거의 지금 뭐 한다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초미의 관심사는 화이자와 모더나의 백신을 우리나라의 어떤 업체가 음, 이제 위탁 생산을 하게 되느냐인데, 만약에 이 뉴스가 결정이 되어지면 정말 큰 재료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기대감을 충분히 지금 갖게 해주는 뉴스 기사들도 좀 있었고요. 어, 뭐 이제 뭐 분명히 이 재료로 올랐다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은 지금 아닙니다. 한미약품과 한미사이언스가 어찌됐건 이제 뉴스 기사는 어, 이제 위탁 생산에 대한 기대감을 상당히 그 최고치로 올려줄 수 있는 그런 기사가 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이 일단은 좀 반영이 되는 부분 같고요. 지금 생산할 수 있는 캐파로만 따지면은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랑 뭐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랑 뭐 한미약품 요 정도가 우리나라에서 뭐 저도 이제 완전히 전문 분야는 아니어서 뭐 정확하게 팩트는 모르지만요. 어, 아무튼 그 캐파로만 따지면은 뭐 요 정도 거론이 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뒤늦게 한미그룹 형제들도 어, 지금 고개를 좀 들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 싶고, 지금 한미약품이 가지고 있는 자회사 중에 뭐 제이브이엠이라는 곳이 있는데 뭐 여기 좀 뭐 매각 찌라시 뭐 뉴스도 조금 있고 해가지고요. 아무튼 한미약품이나 한미사이언스 얘네들도 시세를 한번 줄 때 시원시원하게 잘 주는 종목들이라서요. 지켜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어, 이날 시간에서 좀 많이 오르고 목요일날 갭이 뜬 다음에 윗꼬리 달린 음봉이 출현은 했지만 이런 음봉들은 뭐 무조건 안 좋게만 볼 것은 없죠. 어, 보통 우리가 중요한 가격대의 어, 저항을 뛰어넘, 갭을 넘, 갭으로 좀 뛰어넘는 어, 시세가 연출이 된 다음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빠지면 이거는 야 이거는 좋지 않다라고 보겠지만 갭으로 넘은 다음에 그 특정 가격대 뭐 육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한미사이언스는요. 요 가격대를 뭐 크게 훼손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윗꼬리 달린 음봉들은 오히려 매집봉으로 볼 수 있는 확률도 상당히 높기 때문에요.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한 근거를 뭐 금요일날 이 자, 음봉을 거의 이제 감싸서 이겨내는 양봉이 출현했잖아요. 그리고 시간에서도 조금 떴기 때문에 월요일날 갭이 뜨면은 이 고점을 넘어서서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갭 뜨고 만약에 밀리지 않고 혹시 이런 식으로 좀 유지하는 모양새가 나올 수도 있고요. 갭 뜨고 슈팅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오전장에 저는 좀 한미 사이언스랑 약품을 주목을 해야겠다라는 생각 어, 가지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뭐 아까 짚어드렸던 서연탑메탈도요. 추미애 장관과 어, 윤석열 총장의 갈등 구조가 계속되는 한 뭐 재료 소멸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요. 요, 요 서연탑메탈 비롯해가지고 어쨌든 얘네들도 테마 안에서 좀 많이 오른 종목들은 쉬고 덜 올랐던 애들이 다시 오르고 이러면서 지금 순환매가 돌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뭐 우선주는 조금 꺾였지만 덕성은 또 이십일선 요렇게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모양새죠. 그래서 뭐 서연탑메탈이 시세를 또 한번 내고 죽었다가 덕성이 그걸 다시 또 이어받고 이런 식으로 순환매도 가능성도 음 뭐 배제할 수 없다. 하지만 일단은 지금은 서연탑메탈을 중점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일 이제 뭐 직무 배제 신청 집행정지 이제 한 부분에 대해서 뭐 받아들여질지 뭐 기각이 될지, 음 근데 뭐 결과에 따라서 이 관련주들이 뭐 엄청나게 시세 변동이 크게 뭐 일어나기 뭐 어 위로는 일어날 수 있겠지만 뭐 갑자기 뭐 뭐 재료 소멸로 뭐 장대 음봉이 나온다든지 저는 뭐 이런 부분은 이런 부분보다는 뭐 박스권 안에서 어 요 정도 박스권 안에서 시세는 좀 더 이어질 수 있지 않겠느냐. 아무튼 제가 말씀 아까 드린 것처럼 갈등 구조가 계속되는 한 얘네는 계속해서 어, 재료가 될 겁니다. 네, 그럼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월요일장 어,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